네.
엘지가 지금 네 번째 외국인 선수 교체인데, 에, 그만큼 이제 이 처음에 이 외국인 선수의 어려움을 겪는 엘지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예, 티포 프로 두 팀의 삼 라운드 맞대결 시작됐습니다. 홈팀 창원 엘지의 공격으로 막이 오르겠습니다. 양우섭, 주희정을 앞에 두고 일 대일 시도해보는데요. 여의치 않습니다. 자, 오늘은 베스트파이브의 김영환 선수가 제외되어 있는 창원 엘지인데요. 양우섭과 한상혁, 기승호, 길렌워터, 김종규가 나서겠습니다.
그렇죠. 양우섭 선수가 post up을 하다가 그냥 빼는 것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가면서 수비를 붙여서 빼는 것이 효과적이 아니었겠느냐, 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예. 예. 그에 반해서 원정팀 삼성은 주희정, 임동섭, 문태영, 라틀리프, 김준일 선수로 엘지를 맞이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격 시도 임동섭의 파울이 있었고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첫 번째 슛 시도 양우섭 정확합니다.
에, 저러니까 첫 번째 샷이 양우섭 선수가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에, 본, 본인의 자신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니까, 예, 바람직하게 지금 첫 골이 터졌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육백이십이 일 동안 홈에서는 삼성에게 패배를 하지 않았던 엘지 먼저 득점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임동섭 패스 문태영에게 탑에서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창원 엘지 빠르게 속공 전환. 기승호가 멈춰섰습니다. 기승호 선수도 오랜만에 베스트파이브에 이름을 올리면서 일 쿼터부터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승호 선수도, 예, 좋아요.
아, 더딘 플레이 김종규.
오늘은 엘지가 초반부터 상당히 지금 수비도 그렇고 공격에서도 아주 지금 빠른 모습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네요.
예. 예, 지난 시즌은 팀 실점, 아, 지금도 좋은 수비로 스틸을 해냈습니다. 삼 대 이 상황, 그러나 마지막 순간 베테랑 주희정이 또 한 번의 스틸을 해냈습니다.
자, 이게 아웃넘버인데, 아, 이 처리를 지금 백패스를 해가지고 무산시키네요.
예. 예, 문태영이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그러나 파울을 끊고 있는 기승호, 슛 동작 이전의 파울입니다.
사실 엘지가 지금 기습적으로 스틸을 노려가지고 다시 지금 턴오버를 범했는데, 저게 만약에 육 대 영으로 갔다면 아주 좋은 상황이었을 텐데.
네. 예, 양우섭의 어시스트, 김종규 좋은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예, 이건 지금, 예, 김종규 선수의 날카로운 커팅. 예, 장신자로서는 보기 드물게 아주 스피드 커팅을 했어요.
예. 예, 문태영의 슛이 또 한번 빗나갔고요. 김종규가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역시 리바운드 부분이 상당히 오늘 경기 중요할 수 있는 창원 엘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길렌워터 대각 지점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아, 좋아요.
초반 분위기를 타는 쪽은 홈팀 엘지입니다.
자, 이게 초반에 끌려가게 되면 삼성은 지금 어웨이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예, 좋지 않은 결과를 또 가-, 낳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예. 예. 특히나 창원에서 오 연패를 당하고 있는 서울 삼성, 라틀리프 문태영에게 빠른 드리블, 그러나 흘렸습니다.
아, 실책이죠.
턴오버. 오른쪽으로 전개합니다.
자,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기승호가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그렇죠.
석점포.
예,
결국 초반부터 작전 시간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이상민 감독입니다.
아, 지금 이 분 뭐 십팔 초가 지났는데 열 점. 예, 삼성은 지금 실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예, 어떻게 보면은 초반에 기선제압을 엘지가 완전히 하고 가기 때문에 오 연패 팀답지 않게 지금 아주 좋은 경기 내용이 지금 전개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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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세범 아나운서가 이 김영환 선수가 빠져있는 엘지의 스타팅 라인업 관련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지난 경기 발목 부상을 당했던 김영환 선수가 오늘은 라인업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김영환 선수는 부상 당한 날만 약간의 통증을 호소했을 뿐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모든 훈련을 소화했다고 하는데요. 다만 오늘은 이 컨디션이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지켜보는 차원에서 스타팅 라인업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또 문태영 선수를 효과적으로 수비하기 위해서 기승호 선수가 대신 스타팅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한편 오늘은 이상민 감독의 생일입니다. 오늘 오전 훈련이 끝난 이후 삼성 선수들과 이상민 감독의 몇몇 팬들이 모여 이상민 선-, 감독의 어, 생일 파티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이상민 감독에게 가장 필요한 생일 선물은 아마도 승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오늘 선수들 이상민 감독에게 승리를 선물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저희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시작은 좋지 않습니다. 이 생일을 맞이한 이상민 감독에게 역시 그 무엇보다 귀중한 선물은 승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예.
감독으로서는 뭐 승리가 무엇보다도, 예,
<laughs> 예. 아, 감독으로서는 오늘 생일날 경기가 처음이라고 하고요.
예,
선수 시절에는 세 번의 경기가 있었는데 특히나 가장 최근이라고 해도 <laughs> 이천일 년이네요.
예.
이천일 이천이 시즌 엘지를 상대로 이십구 득점 십일 리바운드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 시절 이상민 감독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기운이 오늘 과연 이어질 수 있을지, 하지만 출발이 다소 좋지 않습니다.
예. 자, 초반에 이렇게 무한정 끌려가게 되면, 예, 어렵죠.
예.
예, 아, 그렇죠.
아, 이번 슛도 빗나갔습니다. 자, 십 대 영의 스코어. 여전히 앞서 있는 창원을 또 한 번의 공격을 시도합니다.
문태영 선수도 득점 킬러라고 볼 수 있는데, 저런 선수가 첫 번째 저렇게 골밑샷을 놓치는 것도 십 대 영의 스코어.
예. 예.
예, 이것이 마음에 이제 부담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이 가해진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예. 자, 공격권이 다시 삼성으로 넘어왔습니다. 라틀리프 두 점 빗나갔습니다. 계속해서 야투가 마르지 않고 있는 서울 삼성인데요.
자,
여전히 열 점 차에서 격차를 벌리는 길렌워터입니다.
자, 이제 삼성이 지금 타임 부른 이후에도 어떤 변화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데, 자, 이럴 때는 라틀리프 선수를 좀 더 안쪽으로 넣고서는 일 대 일을 시키는 방법, 좀 더 일단은 첫 번째 득점을 확실하게 가야 되거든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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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규를 앞에도 김준일의 슛마저 빗나갔습니다.
예, 예, 그렇죠.
다섯 개 야투를 모두 실패하고 있는 초반의 삼성입니다.
왜냐하면 가랑비에 이제 옷이 젖는 건데 저런 것이 이제 쌓이게 되면 결국은 이제 전반 일 쿼터 내내 에, 끌려갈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지는 거죠.
예.
아,
기승호 패스를 전개했고 길레나토의 연속 득점입니다. 기승호의 좋은 움직임 이후에 어시스트가 있었습니다. 아, 십오 대 영 런. 일단 일 쿼터는 완벽히 오 연패 팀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울 삼성, 문태영, 기승호가 계속해서 따라붙고 있고요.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문태영 내줬습니다. 외곽, top에서 주희정 이마저 빗나갑니다. 아, 주희정 선수의 석점포도 득점과 인연을 맺지 못했고요. 김종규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사실은 김종규 선수가 그냥 오른쪽으로 슈팅을 올라가더라도 에, 그 보너스 완샷까지 얻어낼 수 있었을 텐데 에, 조금 아쉬움이 남죠.
예.
저런 것은.
예. 아, 이상민 감독 좀처럼 활로를 찾지 못하자 선수 교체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시준 선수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창원 엘지 역시 루키 한상혁 선수가 오늘 베스트 파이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자, 이게 뭐 십오 대 영 자칫 어떻게 보면 핸드볼 하는 스코어 같이 에, 이렇게도 이제 느껴질 수 있는 건데 삼성이 빨리 회복을 해야 될 텐데.
예. <laughs> 예. 예.
에,
루키 한상혁 선수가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출전해서 김진 감독에게 많은 직지, 어, 작전을 지시받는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두 개 자유투 모두 성공해내고 있는 김종규 선수입니다. 아, 주장 김영환 선수가 벤치에서 오늘 경기 지켜보고 있지만 현재 출발은 굉장히 또 든든한 모습들을 팀 동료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지금 폭풍이 몰아치듯이 지금 일방적인 게임을 펼치고 있는데 에, 삼성이 아직까지는 지금 해법이 지금 안 나오고 있죠.
예. 예. 그러자 라틀리프가 석점을 시도하는데요.
에, 에, 그렇죠.
이마저 무리였습니다.
리바운드에 강점이 있는 라틀리프 선수인데 라틀리프가 과연 나와서 저렇게 외곽슛을 쏴야 되겠느냐, 에, 이런 점도 한 번쯤은 좀 더듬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공격의 흐름을 쉽게 찾지 못하고 있는 삼성이고요. 수비에서는 이번엔 성공, 성공 해냈습니다.
김준일 선수가 지금 도움 수비를 들어왔기 때문에 저런 걸 이제 붙여놓고 빼줬어야 되는데, 에,
이시준의 외곽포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삼성이 계속해서 십칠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고요. 그 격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양우섭의 레이업 득점. 아, 이상민 감독이 정말 최악의 상일날 시작을 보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예, 그렇죠. 이런 것은 이제 뭐냐면 기습적인 돌파를 해서라도 결국 자유투를 얻어내가지고 득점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 선수들이 지금 그렇지 못해요.
예. 예.
계속해서 공격하는 모습이 쫓기는데 예, 또 빗나가죠.
예. 이시준의 슛 이마저 빗나갔습니다.
아, 지금 오 분 이상이 지난 일 쿼터 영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이 안정세를 구축해가야 되는 시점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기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어떻게 보면 팀의 짜임새가 흔들리고 있다.
예. 예.
에, 구심점이 흔들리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되고 있다는 거죠.
바로 그런 구심점이 되어줄 수 있는 선수가 이 베테랑 가드 주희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주희정 선수가 게임 리딩인데 득점을 어떻게 올려야 되나 하는 것도 기술적인 방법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 자, 외국인을 교체를 하든지 어떤 이제 승부수가 나와야 되는데, 예, 이게 지금 자칫 잘못하면, 아, 이게 아주 위험하게 지금 제로로 지금 득점이 계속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허, 네. 이 제로, 이 영의 스코어가 삼성 선수를 더욱더 압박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예,
라틀리프에게 전달됐습니다. 문태영 어렵게 볼을 살려냅니다. 라틀리프에게 기승호 뒤에서 수비하는 과정의 파울. 삼성 선수도 분명 이 제로라는 이 스코어가 분명 부담이 되고 있는 시간인데요.
예, 그렇죠. 어, 지금 하킹 파울을 범했는데, 자,
예. 바로 이 장면, 기승호의 파울입니다. 자, 삼 분 사십팔 초가 남은 일 쿼터. 아직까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지금 하워드 선수 같은 것을 넣어가지고 분위기를 한번 반전해봐야 되는데, 예.
예. 예. 김준일 슛도 짧았고요. 자, 조시 라, 달라드 선수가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길레너트를 대신해서 투입이 됐습니다. 십구 대 영. 믿을 수 없는 스코어가 일 쿼터 벌어지고 있습니다. 스핀 무브, 루키 정성우가 투입된 창원 엘지, 또 한 명의 루키 한상혁에게, 그리고 두 점을 합작합니다.
자,
루키와 루키의 시너지였습니다.
이게 지금 오 위와 십이 팀의 대결인데, 어떻게 보면 지금, 아, 이게 좀 안타깝게 지금 계속해서 지금 무득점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예, 한 번쯤은 삼성이 이 탈피를 빨리 해야 돼요.
아하, 예. 예. 예, 커팅 플레이 드디어 드디어 터졌습니다.
아,
라틀리프가 이 삼 분이 남은 시점에 일 쿼터 첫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그렇죠.
이제부터 더 중요한 삼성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이십일 대 이, 일 쿼터 역대 최다 점차는 이십육 점 차고요. 첫 번째 슛 빗나가는 조시 달라드.
그렇죠.
주희정 노룩 패스 손에 걸렸지만 살려내는 이시준입니다.
아, 예,
대각지점 그리고 석점을 시도합니다. 빙글 돌아 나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김준일, 아, 달라드의 수비 마지막 순간 김준일 터치, 달라드의 수비가 통했습니다. 아, 삼성에서는 세 명의 선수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예, 그렇죠.
오펜스는 예.
타임아웃 이후에 조금 더 변화를 빨리 줬어야 되는데, 예, 이것이 지금 너무 이제 장시간 칠 분 지금 이십육 초가 경과했어요.
예. 예.
이동엽 선수와 장민국 그리고 임동섭이 다시 투입된 서울 삼성이고요. 김영환 선수가 드디어 투입되고 있는 창원 엘지 세이커스입니다.
일 쿼터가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만큼 왜냐하면 선수들한테 미치는 영향은 이게 상당히 지금 파급 효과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어, 그렇죠.
예.
팀 어시스트가 일 쿼터만 아홉 개 빛나고 있는 창원 엘지고요. 달라드 두 점 빗나갔습니다. 아, 험블 상황 휘슬이 울렸습니다.
다,
볼다툼 과정에 김종규의 파울.
예, 달라드 선수도 사실은 상당히 지금 공격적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예.
오늘 첫 번째 무대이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 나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 의지가 상당히 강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예, 달라드 선수도 물론 지금 스쿼트가 열아홉 점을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는 뭐 바람직하다고는 할 수 있지만 좀 더 팀 플레이로 돌아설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자, 최근 D리그에서 포인트 가드 역할까지 수행했던 이동엽의 패스가 이어졌고요. 라틀리프에게 그리고 골밑 두 점 그러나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달라드 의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한 명의 선수가 뛰는데요. 멈춰섭니다. 바운스 패스. 조시 달라드가 라틀리프를 마주합니다. 이미 친분이 있다고 밝혀준 달라드인데요. 아, 밀리지 않고 있는 라틀리프 더블 팀 피해서 패스 선택합니다. 노룩 패스 김종규 턴오버.
김종규 선수가 마음이 급했어요.
예.
슈팅을 올라가는 생각이 먼저 앞서 있으니까 에, 볼을 지금 캐치 미스를 하게 되죠.
예. 이 득점에 묶여있는 서울 삼성 득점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임동섭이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라틀리프 골밑 두 명 사이 득점 성공.
삼성의 가장 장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라틀리프의 또 공격 리바운드.
예.
예, 이것이 또 사 득점을 만들어냈네요.
예. 팀 공격 리바운드 일 위를 자랑하고 있는 삼성이고요. 그 중심에 있는 라틀리프가 putback 플레이를 성공했습니다. 아, 일 쿼터 일 분 십사 초가 남은 상황 스코어는 이십일 대 사입니다. Shot clock 삼 초. 코너 쪽 달라드. 아, 일 초를 남겨두고 슛을 시도했는데 two shot을 얻어냈습니다.
예, 그렇죠.
장민국의 파울.
달라드 선수의 그 운동 능력을 볼 것 같으면 내 외곽을 골고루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진 선수는 분명해요.
예.
그렇지만 네 번째 외국인 선수의 교체 카드를 이제 쓴 건데, 자, 이것이 이제 달라드 선수가 어떻게 보면 엘지 분위기를 바꿔야 되는 어떤 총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더 이상 이 연패와 최하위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될 흐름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이게 일단 자유투로 득점을 이제 물꼬를 텄기 때문에, 예, 과연 이제 달라드 선수도 결국은 지금서부터 달라질 수 있지 않겠느냐.
<laughs> 예. 엘지가 달라져야 할 또 느낌인데요.
예, 그렇죠.
두 번째 자유투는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이게 또, 그렇죠.
데뷔 첫 득점을 자유투로 해냈던 달라드였고요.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일 쿼터 이십이 대 사.
득점이 절실한 삼성 외곽에서 볼을 돌립니다. 라틀리프 달라드와 일 대일을 시도합니다. 두 명 사이 패스아웃, 그러나 턴오버.
아,
정성우가 볼을 뺏어냈습니다. 노룩 패스, 그리고 반대편 김영환 두 점 성공합니다. 엘지는 원활하게 득점을 성공하고 있는 일 쿼터입니다.
그렇죠. 라틀리프가 힘에서는 제압을 했지만 지금 턴오버를 또 범하고 말았단 말이에요.
예. 장민국 석점 빗나갔습니다.
예.
오펜스 리바운드 라틀리프 밀고 들어가면서 두 점 올려놓습니다. 아, 라틀리프만이 육 득점을 올리고 있는 일 쿼터 삼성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깨끗한 그 클리어한 공격은 계속해서 나오질 않고 있다는 거.
예.
예, 그만큼 삼성의 어떤 이제 그 공격 빈곤에 시달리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예.
예.
아, 뒤쪽에서 스틸 시도 이후에 파울입니다. 파울.
자,
이시준의 집중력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그렇죠.
아, 지금은 이제 루키 한상혁 선수가 한 차례 이시준 선수에게 당하는 순간이었고요.
우리 삶의 가장 훌륭한 선생은 경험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드리블을 저렇게 제자리에서 세트 드리블을 할 때는 상대가 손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네.
그만큼 지금 케이지씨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도 수비가 원동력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런 공격적인 수비를 이제는 어느 팀도 다 하기 때문에 세트 드리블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경험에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는 뭐 루키 한상혁 선수에게는 또 하나의 성장통이 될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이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삼성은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추격의 어떤 또 불씨를 살릴 수 있는 또 발판이 마련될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이시준 선수의 지금 스틸은 아주 효과적이었다고 할 수가 있네요.
두 개 자유투 모두 성공하는 이시준. 창원 엘지는 김종규를 대신해서 기승호가 다시 투입됐습니다. 하프코트를 넘어오고 있는 루키 정성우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game clock 일 초 남은 상황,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동엽의 파울. 아, 팀 파울 하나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활용을 해봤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된다면 영 점 구 초만이 남은 일 쿼터가 되겠고요. 이동엽의 첫 번째 반칙이었습니다. 이십사 대 팔 상황, 길렌워터를 다시 영 점 구 초를 위해서 투입하고 있는 김진 감독인데요.
한 번에 마지막에 이제 득점을 노리는 건데.
<laughs> 예. 아, 완벽한 기선제압을 시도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를 준비합니다.
양우섭 선수죠.
예. 루키 정성우를 대신해서 양우섭을 다시 길렌워터와 함께 투입하고 있습니다. 과연 영 점 구 초를 위한 작전은 무엇이 준비되어 있을지.
자, 지금은 뭐 패스가 한 번 이상 갈 수가 없으니까.
네.
예.
기승호 돌아섰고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대 팔, 자, 일 쿼터 삼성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기선제압을 한 팀은 홈팀 엘지였습니다.
그렇죠. 엘지가 공수에서 어떻게 보면 활기찬 플레이가 결국 서울 삼성이 둔화된 초반 기습작전이 성공한 일 쿼터였다.
예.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연패 팀들 간의 맞대결, 하지만 일 쿼터부터 뜨거운 승부가 전개됐습니다. 잠시 후 이 쿼터로 이어드리겠습니다.